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멸치 장사를 3년 하게 되면은 반드시 그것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찾아온답니다. 그때 그 배우고자 하는 사람한테 잘 알려주면은 그 사람이 그 옆에서 이제 장사를 해서 자기가 어려워지니까는 장사를 그만두게 된답니다. 그러면은 그분은 그것을 잘 알려주고 100일 정도 그동안 못 만났던 지인들도 만나고 여행도 다니면서 자기 부족한 점을 공부를 하다 보면은 100일이 지났을 때 정확히 그보다 더 나은 환경 속으로 어떤 고등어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주어진답니다. 그래서 또 다시 3년을 장사를 하면은 또 그때 정확히 그것을 배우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이 찾아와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그것을 잘 알려주고 자기는 100일 동안 모자란 공부를 하게 되면은 더 업그레이드 돼서 나중에는 고래 장사를 하게 된답니다. 이것이 대자연법에 있는 법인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에 대해 제가 인생시대 수사법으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컵의 원리는 제가 컵의 역설이라고 이미 제 유튜브에 실어놨기 때문에 그거를 참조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간단히 컵의 원리는 운용의 주체를 배도한 활동의 주체 얘기지. 이 활동의 주체는 결국 운용의 주체하기 나름에 달려 있어요. 회사 측에 하기 나름에 달려 있어요. 내가 아무리 회사를 위해 가정의 열일을 제껴놓고 회사를 위해 일한다고 하지만 운용의 주체가 활동의 주체에 나갈 바를 보살펴 주지 않으면 활동의 주체는 할 일이 없어요. 문제는 운용의 주체에 나갈 바를 역설을 했느냐. 운용의 주체가 활동의 주체를 위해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이에 따른 이런 방구가 없다면 컵의 원리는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또 유튜브를 참조 한번 해보시는데, 멸치 장사 30년이라 30년 동안 그 양반은 멸치 장사만 했습니까? 그리고 모든 것은 내 근기에 따라 시작을 하는 거예요. 멸치 장사, 멸치를 갖다 놓는 것도 인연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동태 장사하는 것도 간판 없어도 인연을 불러들이는 것이죠. 물론 나는 여기에 있을 때 먹고 살기 위해 하는 것이고, 어떤 이들은 근기가 이 멸치 장사밖에 안 되면 이는 성공했기 때문에 여는 육생의 기본의 자리에 올랐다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어떤 이들은 좀 더 큰 네 에너지원인 근기가 크다면, 육생의 기본금 사주가 큰다면 멸치 장사를 비롯해 갖고 네가 원하는 자리에 오르게 되어 있어요. 육생의 기본금 사주, 이 사주는 4차원에서 가져오는 것이에요. 3차원에서 쓰기 위한 것. 4차원에서는 빗물질로 갖고 오지만 보이지 않는 이 인기는 천기의 원수로서 보이는 인육 물질을 쓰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물질의 세상인 이승은 반드시 물질이 있어야만 육을 건사해요. 그래서 모든 이들에게 주어지는 육생의 기본금 사주는 빗물질로 갖고 오지만 3차원에서는 물질로 화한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올라갔을 때부터 나는 나의 삶이 시작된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성공 이론, 성공은 무엇인가, 성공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내가 나의 간판을 걸어 놓을 때까지는 이기적인 삶을 살으라고 그랬어요. 너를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언제 되나? 내가 나의 간판을 걸어 놓을 때라고 그랬어요. 내가 나의 에너지원이 쌓일 때 나는 때에 맞춰 간판을 걸어 놓는다고 그랬습니다. 간판은 인포메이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찾아오면 도와준다라는 의미가 부여되어 있어요. 이게 멸치 장사하면 멸치에 대해서는 전문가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 고등어 장소는 고등어에 대해서는 내가 전문가니까 두말하면 서러워, 찾아오세요. 이에 대한 도움을 주겠습니다라는 얘기죠. 금방도 얘기했죠. 네 근기가 멸치 장사밖에 안 된다면 이번 생에서는 성공 가도를 달리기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한 숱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능력이 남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인가? 제자를 배양할 수 있는 능력인가? 아니면 아쉬워 찾아온 인연들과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 장자로서 그 행위를 다 할 수 있는 능력인가를 잘 봐야 돼요. 인간관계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데 무조건 도와준다면 너는 나중에 네 생활이 낮이잖아. 내 보따리 내놓으라고. 다 가져간다고. 다 가져가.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제자도 능력 있는 이들이 키워요. 사원도 능력 있는 이들이 리더력 키워가며 사원을 옆에 두는 것이죠. 또 그러한 사장을 만난 사원은 행운입니다. 멸치 장사로 성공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온 이가 멸치 장사만 할 것인가, 아니면 이 토대로 더 이 멸치를 가지고 세계적인 장사를 해서 큰 부하가 될 것인가, 그것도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육생의 기본금이란 내가 성공했을 때 거는 간판이라는 것이죠. 간판했을 때 숱한 인연이 찾아오면 내가 쌓아놓은 이 에너지의 쓰임을 다해야 하는 게 정신양이에요. 네가 정신양을 머무었느냐는 얘기죠. 이 정신양도 없이 무조건 지금 최고로 힘들어하는 일이 누구냐면은 기술 유출 아니에요. 중국의 기술 유출. 기술 빼먹잖아. 그러면 그러지. 좀 기술을 갖다 주면은 어떨까? 기술을 도와달라고 찾아왔을 때는 도와주는 것이지, 도와달라 찾아오지도 않는데 어떻게 기술, 이게 문제가 많은 겁니다. 내가 나는 기껏해야 이 멸치 장사로 근근히 먹어. 그리고 멸치 장사에 무슨 특별한 기술이 갖고 있어. 물론 얘는 들었겠지. 예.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성공한 다음에 내가 내 짓을 못하면 나는 실패한다고 그랬어요. 그게 표적이라고 그랬어요. 성공한 다음에, 성공할 때까지는 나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나를 위해 살아온 마가 철저히 이기적으로 살으라고 그랬어요. 내가 나의 에너지를 채워두기 전에 어설프게 너를 도와줬다간 나 망해. 나 망한다고.